Good shot! 안녕하십니까, 골프치는 부부의 김캐디입니다. 어, 금일은 와이프에게 다운스윙으로 전환하고 로테이션에서 볼을 타격할 때 확실히 뒤쪽에서 뿌려지는, 뿌려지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오늘은 임팩 순간에 좀 더 뿌리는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 와이프가 기존에는 볼 타격하고 임팩 순간에 내 상체랑 몸이 타켓 쪽으로 나가면서, 머리가 타켓 쪽으로 나가면서 헤드가 날 앞지르지 못해서 스피드가 잘 안 나는 것 같아. 여기서 스피드를 조금 더 올리려면 볼을 치는 순간에 내 상체랑 머리가 타켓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나의 이미지상 타켓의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해야 구심점이 잡히면서 헤드가 훨씬 더 잘 뿌려지거든. 오빠가 이런 느낌으로 볼 한번 쳐볼게. 먼저 첫 번째 치는 거는 내가 상체랑 몸이 타켓 쪽으로 딸려가는 느낌의 스윙이야. 이렇게 내가 딸려가게 되면은 머리 움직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정타가 잘 안 나고 이렇게 되게 얇게 맞게 되는 거지.
three point four meters, ready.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나의 스윙의 위치요, 구심점을 확실히 잡아줘야 뒤에서 뿌려지는 느낌이 잘 나거든. 오빠가 최대한 뒤에서 뿌려주는 느낌이 날 수 있게 쳐볼게. 음.
one point seven meters, ready.
어. 영상에서 차이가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아까보다 훨씬 더 오빠가 약간 뒤에 있는 느낌이 났었고 약간 C자 느낌이 날 수도 있어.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렇게 최대한 약간 눕는 느낌으로 연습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와이프, 이 느낌을 연습할 때는 밑에 있는 것보다 티 위에 올려놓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하거든. 어, 그래서 아이언보다 드라이버가 좀 더 쉬울 수도 있으니까 오빠가 드라이버를 먼저 시범 한번 보여줄게. 던지고 기다리는 여유에서 뒤에서 한번 쳐볼게. 와이프 조금만 밑, 뒤로 가봐요. 오케이, 좋았어. 던지는 느낌에서 여유를 가지고 뒤에서 친다는 느낌 한번 쳐볼게. 이런 느낌 한번 쳐보면 될 것 같아. 와이프 한번 쳐봐. 아, good shot. 잘 뿌린다. 하나 더 쳐봐. 아, 되게 좋네. 지금처럼 뒤에서 드라이브 한번 뿌려볼게. 너무 좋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금일은 와이프에게 뒤에서 채를 뿌리는 연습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 제가 지금 손목 부상이 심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볼 타격하는 영상을 많이 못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